헤드 힘 전달을 제대로 못 하신 분들은 대체로 클럽을 너무 늦게 써서라고 생각하셔도 돼요. 무슨 얘기냐면 몸의 움직임을 되게 크게 가져가고 헤드는 뒤에다 놓치고 들어오는 거예요. 얘를 때리고 싶은데 우리는 얘를 땅 때리는 힘이 아니라 하고 몸만 써서 얘를 맞추려고 한다는 거죠. 당겨지는 힘을 몸에서 너무 많이 느끼고 오랫동안 느끼다 보면 공을 막 지나치고 있는데도 클럽을 못 놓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그러니까 이럴 때는 헤드를 조금 빨리 쓰셔야 돼요. 얘를 저쪽으로 던져다 보면 팔을 이렇게 쓰고 헤드를 최대한 안 던지는 게 아니잖아요. 이렇게 우리가 뭔가를 탁 던지기 위해서 딱 추진력을 얻었으면 바로 튕겨나가는 요 헤드를 만들어야 되는데, 끌고 가는 양이 많을수록 이 헤드는 놓치게 됩니다. 탑에서 몸을 움직여서 팔이 끌려 내려오면 그대로 헤드를 빨리 써야 돼요. 잠깐 끌려 들어가는 힘을 가지고 헤드를 조금 더 앞으로 빨리 빵 하고 쳐야 돼요. 그렇게 하면 캐스팅이 되는 거 아니에요? 라고 다시 질문을 할 수 있겠지만, 몸하고 팔, 손은 계속 진행하고 있는 상태여야 되는 거죠. 계속 진행하고 있는데 헤드를 끌고 들어가서 공을 때리는 게 아니라 끌고 들어가는 힘에 있는데 여기서 얘가 빨리 나가야 된다는 얘기예요. 여기서 요만큼 빵, 요만큼 빵 끌고 들어가는 힘에 의해서 헤드를 조금 더 빨리 돌아오게 해서 공을 땅, 땅 이게 맞춰낼 수 있어야 되는 거죠. 손이 써져서 헤드를 빠르게 쓰는 이런 움직임은 그렇게 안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몸의 회전력에 의해서 헤드는 분명히 나가려는 힘이 있거든요. 그 힘을 참으려고 하지 말고 써주는 게 오히려 손목의 힘을 빼는 데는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. 끌고 들어가는 힘을 잠깐 받았다면 헤드는 바로바로 공을 향해서 툭 하고 던지는 연습을 한번 해보셔야 돼요. 아이언 거리가 안 나는 분들이나 손목이 오히려 더 많이 풀리시는 분들은 너무 끌고 들어가서 혹은 상체나 몸을 너무 많이 이용해서 클럽을 휘두르려고 하는 분들이 많죠. 근데 그런 분들은 꼭 한번 해보세요. 몸으로 가지고 오되 헤드를 조금 더 빨리 돌아오게 많이 움직이게 하는 거죠. 뒤에다 두고 막 끌어당기려고 하지 말고 끌어당기는 힘을 받쳤으면 헤드가 빨리 들어오게, 빨리 빨리. 제가 싱크를 많이 말씀드렸는데 몸 앞에 헤드가 빨리 들어와서 정렬이 될 정도로 속도를 조금 올려서 스윙을 해주는 거예요.
손은 이 정도 쓰임은 분명히 나오셔야 되고요. 그래야지 클럽 페이스 컨트롤이라든가 헤드 스피드, 무게감을 다 줄 수가 있으니까요. 너무 끌고 들어온 거에 집중하지 마시고 헤드를 충분히 써서 속도를 좀 많이 올려 주셔야 됩니다. 내려와서 헤드를 슬쩍슬쩍 놔주고 하나, 둘, 가볍게 끌고 들어가는 게 아닌 써준다, 써준다.